지금 우리가 현실에서는 인간이 본능적으로 사회주의자이기 때문에 감성적이기 때문에 묘하거든요, 인간이라는 게.
예, 예, 예.
지금 생물학적 진화하고 문화적 진화하고 서로 싸웠는데 문화적 진화가 진 거지. 그러니까 시장 문화하고 원시 문화하고 싸웠는데 원시 문화가 이긴 셈입니다.
이긴 거네요.
Stone Age mind가 rule of law mind를 이겨놓은 겁니다.
맞습니다.
자유주의자가 그랬거든요.
예.
항상 경각심을 가져야 된다. 언제 사회주의가 넘어올지 모른다 했거든요. 우리나라는 rule of law 정신 깨져버린 데다가 거기를 약하다 언제든지 그 좌파적인 원시적인 마인드가 침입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본능 그 깊숙이 그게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늘 그것이 꿈틀거리지 않도록 경계를 해야 되는데
그렇습니다. 그게 박근혜 정부였고 이명박 정부였어요.
이명박 정부 때 그렇습니다.
우파 소위 그 보수라고 하는 사람들이 그 좌파 정책에 무릎을 꿇어버리고 말았거든요.
맞습니다.
숙주노릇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숙주노릇 하면서도 장래를 위해서 그 사람들을 키우고 열심히 했으면 좋은데 보십시오.
예, 예. 맞습니다.
기업들 굉장히 걱정들을 많이 합니다. 사업자들이죠.
맞습니다.
기업들 뭐 지금 자유주의 운동하는 사람들이 돈을 줬습니까? 뭐 했습니까?
맞습니다.
좌파 운동권에다가 돈 처박아 줘버렸으니 그 사람들 키워준 거죠.
그러니까요.
입 막느라고 입 막으라고 키워준.
예.
하여튼 우리나라의 기업들도 대비책이 없었죠.
예.
그 다음에 보수주의라고 하는 사람들도 그랬죠.
맞습니다.
정계도 그랬죠. 학교도 그렇죠.
예.
역사 교과서 문제 있죠.
예, 예. 역사.
과거부터 지금 걱정을 했으면 과거부터 했어야 되는데 그 좌파들은 사람들 지들끼리 키웠습니다.
예. 맞습니다.
그 민족문제연구소 같은 데서 말이죠. 얼마나 키웠습니까? 좌파 역사학자들.
맞습니다.
근데 자유주의 하나도 안 키웠어요. 보수파들은.
정부 입장하고 반대되는 사람은 감옥에 넣는다.
큰일입니다. 이거. 완전히 독재입니다. 역사를 인식하고 역사를 해석하는 거를 국가가 딱 이게 옳은 것이라고 만들어버린 거거든요.
예.
그건 독재국가가 할 짓이지 히틀러가 하는 짓입니다.
독일의 반나치법인가요? 역사적 사실에 대해서 다른 의견을 내면 무슨 뭐 처벌하는 그 법이 있다면서요?
그건 다르죠.
그러니까
그건 설사 있다고 해도 그렇게 심하지 않거든요.
심한 게 아니죠.
구체적이고 확실한 것뿐이지 나치 운동 하는 사람 많이 있죠.
예.
정치화시키거나 이런 데는 좀 제한을 가집니다.
예, 예.
역사라는 게 전체 틀은 우리가 공동으로 이해를 한다고 하더라도 그러나 구체적으로 들어가면 틀리는 것들이 또 있고 맞는 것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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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것마저도 안 된다고 한다면 이건 문제가 있습니다.
음.
예를 들면 5.18 전체적인 차원에서는 뭐 민주화운동 좋다.
예, 예.
그러나 구체적인 문제에 들어가서는 아 이건 우리가 역사적으로 잘못 이해한 거다.
그렇죠.
이건 잘한 거다. 이건 옳다. 그러다 하는 문제는 우리는 얼마든지 논의가 가능하거든요.
그렇습니다.
근데 그런 것까지 논의를 하지 못하게 된다고 한다면 이건 말이 아니죠.
그러니까 역사라고 하는 걸 인식한다고 하는 것, 역사를 해석한다고 하는 건 사람들 누구나 다 가지고 있거든요.
예.
사상시장의 역할을 전혀 이해를 못하는 사람들이라고요.
아,
상품시장이 어떻게 기능하는지를 모르는 것만큼 사상시장에서의 역할도 제대로 모르는 사람이라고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 상품시장에서 서로 경쟁을 통해서 좋은 상품, 좋은 기술이 뭔가를 발견하는 그런 과정 아닙니까?
맞습니다.
이 사상시장에도 서로 서로 다른 의견들이 서로 경쟁을 하거든요.
그렇습니다.
경쟁을 하면서 거기서 잘못된 걸, 아, 이건 아니다, 이건 아니다 하는 거 추려내린다고.
예, 예,
그러면서 공감대를 형성하는 과정인데 그 발견의 절차, 아직 몰랐던 것, 새로운 사실을 발견하는 것, 잘못을 찾아내는 것, 이게 경쟁의 역할인데, 발견의 역할인데, 그걸 못하게 만드는 거, 이건 독재 정부에서 하는 일이지.
그렇죠. 교수님.
그 다음에 또 하나는 특별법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우리나라. 그게 rule of law에 위반되는 겁니다. 이건 귀족 만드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귀족. 지금 원래 rule of law라고 하는 게 자유주의 물건입니다. 어떻게 하면 국가 권력을 제한하고 어떤 법이 좋은 법이 뭐고 이게 국민들한테 도움이 되는 그런 법이냐를 찾다 보니까 rule of law가 생겨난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자유주의 싫어하거든요. 알려고 하지 않고 그렇습니다. 공부를 좀 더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맞습니다.
지금.
교수님. <laughs> 맞습니다.